자, 이제 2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살펴본 1교시에서 살펴본 중국 경제의 고도 성장인데 표 3-5에 보면 세계 GDP 및 교역에서 중국의 비중 추이가 나타나 있습니다. GDP에 보면 1980년대만 해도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6%, 교역은 1%도 안 되는 0.9%였습니다. 그러니까 2000년에 오면 GDP는 3.4%, 그 다음에 교역은 3.7% 폭발적으로 성장했었죠. 그 다음에 2004년에 오면 GDP는 4.0%, 교역은 6.3%를 차지했습니다. 지금 2010년대 이후에는 이 GDP나 교역 양 부분에 있어서 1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아까 우리가 중국 경제 고도 성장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수십 년간 지속적으로 해왔음을 수치적으로도 우리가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환경 규제 강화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측면이 되겠습니다. 자, 세계는 이제 잘 알다시피 지금 뭐 우리가 코로나19 사태로도 잘 알고 있겠지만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여러 가지 이제 변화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이것은 인류가 스스로 초래한 재앙이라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구온난화 문제는 뭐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데요. 이런 지구온난화에 억제해야 되는 문제, 그 다음에 대기 및 토양 오염 방지 문제, 이건 뭐 잘 아시죠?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환경 규제를 해야 되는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동안 경제 성장을 하면서 너무나 무분별하게 이런 요인들에 대한 구체적인 그야말로 점검이 없이 해왔다는 그런 이제 얘기가 되겠죠. IPCC, 즉 Intergovernmental Panel on Climate Change, 즉 기후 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인데요. 이 IPCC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지난 1세기 동안, 지난 100년 동안 약 0.6도씨 상승했고 2100년이 가면 1990년 대비 1.4도에서 5.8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어마어마한 변화입니다. 지금 지구 기온이 1도 상승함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기후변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후변화로 초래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생태계 변화가 초래되면 우리가 환경학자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여러 가지 교토 의정서, 뭐 선진국의 온실가스 배출 감축 의무를 규정한 이런 것들이 발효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공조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특정 국가들은 이미 여기서 탈퇴한 바 있고요. 우리가 또 캐나다의 한 어류학자가 예상한 바에 따르면 향후 50년 내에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어류 종류의 50%는 사라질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지금 꿀벌이, 벌이 지금 상당히 이제 개체수가 적어지고 있는데요. 꿀벌이 사라지면 지구는 5년 내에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잘 모르실 텐데요. 꿀벌이 결국 여러 가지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채소류, 과일을 비롯해서 이런 거에 결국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결국 환경의 변화에 대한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경고인데요. 이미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초래되는 여러 가지 이제 사항들에 대해서 충분히 잘 인지하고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 청정 생산 및 자원순환형 사회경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환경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대표적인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선 유럽연합의 주요 환경 규제 내용을 보면은 2003년 7월부터 일찍이 결국 자동차 부품 소재의 중금속, 수은이나 납 등 이런 중금속 함유량을 규제하는 폐자동차 처리 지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2006년 7월에는 유해물질 사용 제한 지침, 즉 납, 수은 등 유해물질이 포함된 전기, 전자제품의 판매를 금지하는 것입니다. 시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07년 1월에는 전기 전자제품 폐기물 처리 지침을 시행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전기전자 제품별 회수, 재사용, 재활용 비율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유럽연합이 선도적으로 이런 환경과 관련해서 환경을 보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규제하는 내용들을 시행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2절로 진행하겠습니다. 2절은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글로벌 산업 환경의 변화가 결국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6가지로 급격하게 변화될 것으로 6가지 형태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술의 혁신이 가속화된다는 측면입니다. 아까도 언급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흔히 6T, 새로운 이제 신기술 산업인 6T, IT, BT, NT, ET, ST, CT 등 이 6T 산업들이 발달되고 융복합화되면서 IBT, ICT 뭐 등등이죠. 이렇게 융합하고 복합화되면서 결국 에너지, 소재, 제조공정 및 삶의 질 측면에서 급격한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도 봤습니다마는 글로벌화가 더욱더 확산될 것이고 따라서 글로벌 분업 구도가 재편되는 것이 심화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우선 지역 경제 블록, 아까 우리가 봤던 FTA 등으로 나타나는 지역 경제 블록, 또한 광역 집적 지역. 자, 이것은 광역 집적 지역이란 mega region이라고 명명되는데요. 이 mega region이란 한 나라 내에서 인접한 주요 도시들을 거점으로 한 경제 활동 지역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동북아에서 베이징, 텐진 지역, 그 다음에 도쿄, 서울 뭐 이런 지역들이 이제 되겠습니다. 이런 광역 집적 지역을 축으로 해서 글로벌화가 확산되고 이에 따라서 글로벌 분업구도가 재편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글로벌 분업구도가 재편되는 것이 심화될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측면은 글로벌 분업구도 변화 또한 가속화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는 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측면은 선진국 인구가 고령화 되고 있고 이런 선진국 인구의 고령화 측면이 결국 글로벌 분업구도 변화를 가속화시키고 고령 및 여성 근로인력 비중이 확대됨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느 지역이고 지금 이제 뭐 고령화는 피할 수 없는 그런 이제 현상이죠. 물론 고령화는 개인적으로는 뭐 좋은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것이 국가적, 사회적으로 또는 글로벌하게 미치는 영향은 그야말로 뭐 상당히 이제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선 국가 재정이 엄청나게 많이 소요될 것이고요. 거기에는 뭐 연금을 포함해서 의료 비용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국가가 제대로 감내하지 못할 때 이미 우리가 지금 유럽의 일부 국가들에서 보고 있듯이 결국 언젠가는 모든 국가가 고령화라는 현상을 직면하게 되면 시차는 다르지만 필연적으로 미리 잘 대비하지 않을 경우 엄청난 국가적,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유럽 일부 국가들, 주로 이제 남부 유럽, 스페인, 포르투갈, 그리스 등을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유럽 지역 대부분이 선진국 국가들인데 이들 선진국 국가들의 일부에서도 이미 나타나고 있고 이러한 파급 영향이 중, 서부 유럽까지 지금 확산되고 있음은 우리가 현재 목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도 불구하고 또한 새로운 여러 가지 이제 산업들을 파생시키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실버 산업이라는 것입니다. 고령화되면서 주택의 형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헬스케어 부문, 건강, 의료 관련 산업들이 또한 새로운 이 고령층을 대상으로 새로운 변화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독신자가 증가함으로써 독신자가 또한 증가하게 되죠. 독신자가 증가함으로써 예를 들면 지금 젊은이들의 결혼에 대한 이런 그 비율이 상당히 낮아지고 있고 또 그 연령도 지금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현상들로 인해서 독신자가 증가되고 있는데 이 독신자가 증가됨으로써 소형 주택이 결국은 수요가 증대되는 점, 그 다음에 식문화. 우리가 보면은 이 식문화도 보면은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우선 칸칸이 나눠져서 이미 일본에서는 일반화되고 있는데요. 우리의 경우에도 최근에는 나타나고 있더군요. 보니까 이제 마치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우리가 그 칸막이처럼 식당도 개별적으로 나눠져 가지고 옆에 사람들이 무엇을 먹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별로 케어하지 않아도 되는, 케어할 필요도 없는 이런 형태로 지금 독신자들이 증가함으로써 변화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가구 문제도 그렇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가 4인 가족, 3인 가족 이런 형태가 아니고 결국 가전제품이나 가구 등이 소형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까 식문화도 말씀드렸습니다만 1인용 이런 패스트푸드가 또 이렇게 나오고 있죠. 간편식으로서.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죠. 또 하나의 현상은 아까 이제 독신자 증가와 관련해서 특히 이제 젊은 여성들이 혼인에 대해서 국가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이 혼인 문제에 대해서 이 젊은 여성들이 혼인이 선택사항이다. 물론 이거는 젊은 남성의 경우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만은 여성의 경우가 훨씬 더 가파르게 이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젊은 여성들이 굳이 혼인을 안 해도 되는, 물론 여기는 이제 사회경제적인 변화가 초래시킨 바가 있죠. 물론 뭐 여기는 그 동등한 교육, 어쩌면 뭐 남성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고 있는 것이 여성들의 현실입니다. 젊은 여성들의. 그래서 이들 여성들이 결국 사회에 활발히 참여함으로써 결국 사회에서 성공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본인의 삶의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골드미스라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골드미스는 결국 고학력, 고소득의 전문직 미혼, 미혼이니까 당연히 독신이겠지만 미혼 독신 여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들 골드미스가 소비의 중요한 축으로서 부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보다 넓게는 글로벌 분업구도 변화가 가속화되는 측면을 아까 제가 고령화 현상과 이런 독신자 증가 문제, 그리고 독신 여성의 고학력, 고소득 여성의 이런 골드미스 현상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전망은 제조업의 서비스화 확대입니다. 결국 산업 간 융합이 심화되면서 결국 제조업의 서비스화도 촉진되고 이러한 경험가치 제공하는 중요성이 더욱더 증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망은 환경 규제가 강화될 것이고 에너지 개발의 필요성이 증대될 것이다. 이것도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결국 환경 규제 문제는 아까 이제 환경 여러 가지 오염적인 측면들, 대기 오염, 뭐 수질 오염, 뭐 기타 여러 가지 지구 온난화 문제 등등이 이제 초래하는 이런 환경 재앙을 미리 막기 위한 그런 규제 강화 문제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문제인데요. 에너지 문제가 결국 새로운 에너지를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 에너지를 더욱더 효율적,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인류는 여러 가지 이제 지금 제일 뭐 이런 중요한 에너지가 석유, 천연가스겠죠. 뭐 때에 따라서는 뭐 경제 발전 정도에 따라서 석탄이 주요 에너지 공급원이 되고 있는 나라도 있습니다만은 현재는 가장 이제 석유, 천연가스에 많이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런 석유, 천연가스도 결국은 언젠가는 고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에너지를 개발하는 그런 뭐 여러 가지 이제 국가마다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만은 풍력이나 태양열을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것도 결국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그 효율성이 상당히 이제 확산되기는 높진 않습니다만은 이제 기술이 개발되면서 이 풍력이나 태양열을 이용하는 효율성도 높아지리라고 생각됩니다. 비용 대비 결국은 우리가 이익이 어떻게 올 것인가, 경제적인 측면을 보면 그걸 이제 따지게 되겠습니다만은 어떻든 중차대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증대되는데요. 자, 요 여섯 번째 변화는 바로 우리가 이어지는 넘버 5 토픽, 다섯 번째 토픽에서 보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섯 번째 변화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증대된다는 것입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 CSR이라고 하는데요. 우선 CSR은 뭔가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의 약자입니다. 자, 이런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요구가 증대되고 있고 또 사회활동이 활발해지면서 결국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관련해서 결국 국제 규범을 만드는 움직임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요. 글로벌 산업 구조는 세 가지 방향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산이 아웃소싱 되는 것이 보편화될 것입니다. 이 아웃소싱은 외주 생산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내가 생산할 수 있지만 글로벌 분업 구도가 확산됨으로써 나보다 상대방이 보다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을 만들 수 있다면 얼마든지 외부에 생산을 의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들이 이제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결국 기업들이 활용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이제 직면하게 된 것이죠. 두 번째 파트는 고부가가치 서비스 영역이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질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삶의 질을 생각할 때 결국 부가가치 높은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욕망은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소득이 높아지면서 삶의 질을 추구하는 그런 욕구는 더 강해지는데, 삶의 질을 높이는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우리가 고부가치 서비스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더욱더 이제 확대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고령화되면서 나타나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사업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여러 가지 신기술이 또한 여러 가지 융복합화되는 그 과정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새로운 산업이 성장하고 발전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결국은 글로벌 산업 구조가 세 가지 방향으로 전개될 것을 우리가 요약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우리가 이 토픽에서 발표본 이제 지역 구도, 즉 지역화 현상이죠. 이 지역화 현상도 역시 세 가지 방향으로 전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역 경제 블록 단위 내에 분업구조 및 경제 단위 간의 교역이 심화될 것이다. 당연하게 예상되겠죠. 물론 우리가 글로벌화도 진전되면서 또 동시에 우리가 지역화도 진행됨을 살펴봤습니다만은 결국 지역화가 진행된다는 것은 지역 경제 블록 내에 있는 국가들의 교역 및 투자 인력 이동을 자유화함으로써 결국 교역이 심화되게 되면 충분히 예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발도상국들의 대규모 경제 발전에 따른 개발도상국들의 대규모 수요 발생에 따라서 개발도상국 시장이 확대되고 또한 대규모 저마진 저개발국 틈새 시장으로의 글로벌 경쟁이 치험되면서 확대되면서 결국 이러한 방향으로 지역 구도는 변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지금까지 우리 지구촌 경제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경제가 침체가 가속화되고 있는, 각국의 금융시장이 지금 혼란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미국 달러에 대한 이 가수요가 투기적인 수요까지 가세하면서 그 이전에는 한 번도 보지 못한 이런 글로벌 경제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각국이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면 금리를 대폭 인하한다든가 정부의 재정 지출을 증액한다든가 이런 방법을 결국 도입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다만 백신 개발이 조기에 되어서 결국 이 코로나19 사태를 결국 잠재시킬 수 있다면 결국 경기 회복에 대한 가능성은 조기에 경기 회복이 될 것이라는 가능성은 증대되고 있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토픽까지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토픽, 아까 말씀드린 기업의 사회적 책임입니다. 이 토픽은 크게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아까 우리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CSR이라고 그랬죠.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 이 CSR의 중요성입니다.
두 번째는 CSR과 기업 성과 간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하는 이제 상관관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 파트는 CSR의 우수 기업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이러한 CSR이 결국 우리 기업들에게 어떠한 의미 있는 시사점을 제공하는 것인가 하는 시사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CSR의 중요성입니다. CSR의 중요성, 즉, 자, 일단 지속 성장 가능 기업이 돼야 되겠죠. 어떤 기업이든지 단기간에 경영활동을, 비즈니스 활동을 종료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기업은 이제 영속해서 가야 된다는 것이 기업의 목표가 아니겠어요? 그것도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자, 이러한 어느 기업이나 결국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그런 목표가 될 텐데요. 이런 지속 성장 기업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자, 이것이 결국 기업의 사회적 책임하고 밀접하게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결국 기업 경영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보죠. 매출, 굉장히 중요하죠. 기업에 있어서. 호감도, 이건 뭐 기업뿐만 아니라 국가, 개인 뭐 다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브랜드 파워, 자, 어떤 기업의 제품이건 기업 그 자체이건 국가건 개인이건 나타내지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 이미지의 가치, 그걸 이제 우리가 다른 말로 보면 브랜드 파워, 브랜드 가치라고 하는 이 브랜드 파워. 그 다음에 비슷한 내용이겠습니다만 명성, reputation, 이 명성이 있습니다. 이 명성 이런 것들은 자, 앞에서 살펴본 매출, 자, 이런 거는 유형자산이죠. 우리가 이제 그야말로 수치적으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다만 호감도, 명성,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계량적으로 알기 힘듭니다. 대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만, 다만 이제 브랜드 파워는 브랜드 이 가치를 그야말로 측정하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적인 그런 어떤 양보다는 자, 이제 순위 정도는 우리가 이제 충분히 이제 참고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일부 계량화 정도까지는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떻든 지금 살펴본 매출, 호감도, 브랜드 파워, 명성과 관련해서 유무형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이런 가치 증대에 기여하는 데 있어서 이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제 다섯 번째 주제인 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상당히 지금 살펴본 여기에 유무형 자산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콘사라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사회적 책임 경영 컨설팅 업체입니다. 콘사, CONE, 콘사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자, 가격이 동일할 경우에, 기업이 생산한 제품의 가격이 동일할 경우에 결국 사회적인 책임을 성실히 수행하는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겠다는 응답이 설문조사 결과 2004년에는 86%로 나타나서 1993년보다 무려 20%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1993년에 비해서 2004년, 지금 뭐 2020년입니다만 지금 못 찾아보면 훨씬 더 이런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글로벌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정도가 훨씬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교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